보니까 우리 여성분들이 좀 많이 계신데 오랜만에 인사 한번 해볼까요? 왜 이렇게 젊어졌어요? <laughs> 동생이 온 줄 알았네. <laughs> 왜 이렇게 젊어졌어요? 동생이 온 줄 알았네. 예. <laughs> 좀 이렇게 땡기셨나 얼굴 이게? 예. 여러분, 명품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아세요? 첫 번째는 비싸요. 그래서 그 명품 그릇 중에 로얄 코펜하겐 뭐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저 그릇인데, 뭐 비싼 것들은 막 그릇 하나에 한 200만 원, 300만 원 하고, 최고 비싼 걸 제가 찾아봤더니 접시 하나에 1,500만 원이 넘는데요. 예, 1,500만 원. 여러분, 이렇게 명품은 비쌉니다. 두 번째로 명품은 작품에 가까워요. 이름도 어려워. 이게 랑에 운투 제네라는 시계가 있대요. 저 시계인데, 예, 저 시계는 부품마다 조립을 했던 그 장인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답니다. 그러니까 저거 완전히 100% 수공업으로 각 장인들이 자기가 이걸 부품을 이제 조립하는 거예요. 수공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저건 완전히 뭐 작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비슷한 짝퉁이 있다는 겁니다. 명품은 짝퉁이 있어요. 여러분, 길거리 표에 짝퉁 있는 거 보셨습니까? 있어요? <laughs> 길거리 표엔 짝퉁이 없어요. 명품에만 짝퉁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심지어 명품도 아닌데 뭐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 뭐 이렇게 나이키, 뭐 이게 나이키는 나이스, 아디다스는 아디도스, 뭐 퓨마는 뭐 파마, 뭐 이렇게 여러분 다 짝퉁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특징이 뭡니까? 진짜하고 비슷하긴 한데 좀 다르다는 거예요. 이제 이게 짝퉁의 특징이죠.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본문이 그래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최후 심판의 날을 말씀하시잖아요. 뭐라고 하십니까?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류하듯이 그 마지막 날에 한쪽에는 양에, 한쪽에는 염소, 그리고 그 양에게는 영생을, 염소에게는 영벌을 내리겠다. 이게 최후 심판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제가 오늘 본문을 좀 자세히 보다가 이렇게 깨달은 게 있는데, 여러분, 여기에 나와 있는 염소라는 이 염소의 무리들 역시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도 임금과 관련이 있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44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게 염소로 분류된 사람들이 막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좀 항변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언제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우리도 다 했거든요. 주님이 목마르고 나그네 되시고 헐벗으시고 병드시고 옥에 갇히셨을 때 저희들도 다 공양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여기서 깨달은 게 있어요. 여러분, 여태까지 우리는 양과 염소의 비유라고 하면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 믿는 자는 영생을, 믿지 않는 자는 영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 내용을 보니까 이 염소들도 주님과 아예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들도 믿는 자들이었구나. 이걸 또 깨닫게 되어지는 거예요. 양과 염소의 비유가 딱 정리가 되시죠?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천국, 지옥, 그 얘기 쉽게 단순하게 하는 거 아닙니다. 양과 염소가 다 믿는 자예요. 다 예수님을 아는 자예요. 임금님과 관계 있는 자예요. 그런데 믿는 자들 가운데서도 오늘 본문이 무서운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누구는 영생에, 누구는 영불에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무서운 본문이에요. 왜요? 누구는 제대로 된 믿음이고 누구는 짝퉁 믿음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물건에도 명품과 짝퉁이 있듯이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명품 믿음이 있고 짝퉁 믿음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제 구역 개강으로 함께 모였는데, 좀 같이 나누고 싶은 것은 올 한 해 우리 구역들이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모여야 될지, 어떤 구역이 되어야 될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결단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대로 된 신앙이란 과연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바로 주님과 관심사가 같은 것이 제대로 된 믿음이라는 겁니다. 34절에 보니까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 엄청나게 칭찬합니다. 나의 나라를 상속받을 자들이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세요. 그 이유가 뭡니까? 왜 이렇게 칭찬하는 겁니까? 35절 36절에 답이 나오는데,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했고 나그네가 되었을 때에 영접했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신기한 것은 뭐냐면 이 양의 무리에 속했던 의인들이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요? 자신들은 그렇게 한 적이 없거든요.
예수님, 저희가 예수님께 그렇게 해드린 적이 없는데요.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36절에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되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그렇게 했습니까? 우리 안 했는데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40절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작은 자, 우리가 흔히 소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작은 자 한 명에게 이렇게 한 것을 보고 그들을 나의 상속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면 예수님에게 있어서 작은 자 한 사람이 너무 중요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누구한테? 이 작은 자들한테 잘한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이들을 의인이라고 부르고 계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제대로 된 신앙이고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관심사가 같은 거예요. 관심사가. 누구와? 예수님과 관심사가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는 작은 자 한 명이 너무나 중요한데 이 사람들이 그 작은 자를 마치 예수님 대하듯이 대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기뻐했던 이유였고 바른 믿음, 명품 신앙이었다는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관심사가 같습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중요한 부분. 바른 신앙이란 뭐냐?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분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어지는 것이고, 또 우리 하나님이, 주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나에게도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 이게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말미암아 올 한 해 우리 구역의 목표는 바로 한 영혼입니다. 한 작은 영혼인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주님한테 가장 소중한 것이 한 작은 영혼이니까. 우리 구역 안에서의 한 작은 영혼, 또 우리 교구 안에서의 한 작은 영혼, 여기에 우리의 포커스를 맞춰 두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작은 자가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목사님보단 다 작잖아요. 뭐 이렇게 <laughs> 이야기할 것 같은데, 여러분, 여기서 작은 자란 누굽니까? 우리의 도움과 관심과 기도가 필요한 우리 옆에 지체들을 말하는 겁니다. 특별히 제가 좀 제일 가슴이 아픈 게 몸의 질병 가운데서 지금 오랫동안 교회를 못 나오고 계시는 성도분들이 계세요.
몸의 질병으로 항암하면서 이 생사를 오가시고 계시는 우리 성도분들, 또한 가정의 문제와 자녀의 문제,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의 중보기도가 필요하고 우리의 영적 물적 도움이 필요한 우리의 지체들, 우리 성도들이 우리 옆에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분들을 누구 대하시듯이요? 바로 예수님 대하듯이. 먼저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우리 구역 안에서 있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구역을 뛰어넘어 우리 교구 가운데서 이루어지길 원하고, 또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정말 관심과 도움과 기도가 필요한 자들에게 우리가 그 마치 예수님이 그 작은 자를 대하듯이, 오늘 우리가 그 작은 자를 예수님 대하듯이 대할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게 올 한 해 구역 모임을 시작하면서 우리의 비전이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의 기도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번 여쭤볼게요. 구역 모임 왜 하세요? 뭐 우리 세상에서 개 모임 하듯이 뭐 여기서 그냥 친교하려고 구역 모임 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 목적 알고 합시다. 구역 모임 왜 모이는 겁니까? 왜 모여요, 구역으로? 굳이 피곤하게 왜 모입니까? 세 가지 목적이 있어요. 첫 번째 목적은 훈련입니다. 훈련이라 하면 무슨 훈련이냐? 말씀 훈련이고요. 그러니까 내가 들었던 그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훈련을 구역에서 하는 거고요. 또한 두 번째 훈련은 뭐냐면 예배 훈련이에요. 여러분, 구역 모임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결국 내가 예배자로 서기 위한 것입니다. 첫 번째 훈련이고요. 두 번째는 전도를 위해서 구역이 보이는 거예요. Inward, 안쪽이 아니라 outward. 우리가 바깥으로 나가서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여러분, 구역 모임의 궁극적인 목적은 영혼 구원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들끼리 이 안에서 지지고 볶는 게 아니라 결국 우리가 함께 모이는 것은 전도하기 위해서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중요한데 코이노니아입니다. 코이노니아가 뭐예요? 친교지요, 친교. 근데 여러분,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친교는 세상에서 말하는 친교와 달라요. 여러분, 초대교회를 생각해 보면 초대교회는 코이노니아, 친교가 있었는데 그 친교는 무슨 친교냐면 성만찬의 친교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떡과 살과 피를 같이 먹고 마심으로 우리 같이 모여있는 형제 자매가 다 우리 한 가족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초대교회는 참 많은 계층들이 있었거든요. 전혀 다른 색깔의 사람들, 전혀 다른 경제적인 수준의 사람들. 초대교회는요, 주인과 종이 함께 예배를 드렸어요. 초대교회에서는 남자와 여자, 그 당시에 유대인과 이방인들. 그런데 완전히 다른 색깔, 다른 계층, 다른 부류의 사람들이 예수의 살과 피, 코이노니아, 그 예수의 살과 피가 끈이 되어지고 복음이 띠가 되어져서 전혀 섞이기 어려운 사람들이 그 예수의 살과 피로 인하여 영가족이 되어지고 함께 그 안에서 복음의 교제를 나누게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었죠. 뭡니까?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주인은 주인들끼리만 모이고 종들은 종들끼리만 모여요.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들끼리만, 부자들이 안 껴주니까 부류가 나누기 시작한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바울이 지적했던 거 아닙니까? 성만찬을 하는데 음식을 많이 가져오는 사람은 많이 가져오는 사람들끼리만 먹고 음식을 가져올 수 없는 사람은 옆에서 쫄쫄 굶고 있고, 그것을 보면서 바울이 한탄했던 거 아니에요? 이 친교라는 것은 세상이 말하는 친교, 나의 어떤 맺어져 있는 나와 어떤 인간적인 관계의 친교가 아니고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의 살과 피를 통하여 전혀 다른 부류와 전혀 다른 색깔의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 가운데 하나로 묶여지는 영적인 교제인데 그것을 교회가 놓쳐버렸을 때 바울이 한탄을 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새롭게 구역이 편성됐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안에는 나와는 색깔이 다른 분도 계실 수 있어요. 나와는 계층이 다르고 나와는 생각이 다르고 내가 원치 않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구역의 모임은 무엇이냐면 코이노니아, 성경에서 말하는 오히려 그 벽을 뛰어넘는, 그래서 맞지 않는 사람과 맞게 되는 그 훈련을 해줘야 되는 것이에요. 이 구역 안에서. 그래서 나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과 만나는 장소가 바로 구역인 겁니다. 그리고 나의 영가족으로 인정하고 교제하는 것. 여러분, 이게 세상의 계모임과는 다른 교회만의 특별한 친교와 교제인 것입니다. 훈련, 전도, 교제. 그래서 구역 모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중보기도예요. 처음도 중보기도해야 되고 마침도 중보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도할 때 그 영혼이 품어지지 않아요. 제가 새벽에 기도하니까요. 여러분, 제가 새벽에 한 다는 기도 못하고 5분씩 제가 정해서 기도를 해요. 그 기도 제목 내신 분들. 그러면 신기한 게 뭐냐면 하루 종일 그 기도 제목이 머릿속에 떠올라요. 그분에 대해서. 네, 제가 은혜 좀 잠깐 나누기 원하는데 한 지난 2주인가요? 제가 그날 그분 놓고 이름을 기도했는데 그날 그분이 저한테 딱 오더니 목사님, 제 이 기도 제목이 응답을 받았어요 라고 한 분이 한 두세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날 이루어진 건 아니야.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졌다는 말을 저에게 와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제가 어떤 위로를 받았냐면, 아, 원석아, 네가 너 열심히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인을 주시는구나, 이런 위로를 받았어요. 제가 그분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분이 그 저녁 예배 때 와가지고 목사님, 이 기도 제목 이루어졌어요. 저 지워주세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게 하니까 하루 종일 그 5분의 생각이 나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거 어떻게 영혼을 품을 수 있냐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기도하면 그 영혼이 내 마음속에 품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역의 올 한 해 포커스는 누구냐? 소자. 또 이름 소자이신 분 없으시죠? 네. 소자, 작은 자, 작은 그 영혼, 그 영혼을 내 마음속에 품는 것에 우리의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액션을 하셔야죠. 여러분, 그 지극히 작은 자를 주님 섬기듯이 우리가 돌보고 필요를 채워주고 사랑하고, 그래서 우리의 손길에서 예수님의 손길이 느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액션을 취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혹시 결혼하기 전에 손잡아 본 적 없다? 다 손잡았네. 네. 결혼하기 전에 뽀뽀 안 해본 적, <laughs> 뽀뽀 다 해봤죠. 왜요? 사랑하니까 액션이 따오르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 사랑, 행복, 추상적인 단어, 이건 눈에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이게 현실로 드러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액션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로만 사랑한다? 말로만 믿음이 있다? 여러분, 구원은 믿음으로, 그리고 믿음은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것을 반드시 기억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내가 저기 앉아 있어서 내가 이야기를 안 할까 막 고민하다가 아내의 생일이 가까워집니다. 뭔가 액션을 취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액션을 취했어요. 아내가 그렇게 가고 싶어 하다는 제 레스토랑을 제가 2달 전부터 막 검색을 해가지고 예약을 했어요. 흑백 요리사에 나오는 요리사예요. 제가 거기 예약을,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의 액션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말로만 사랑한다, 말로만 돌본다. 여러분, 사랑에는 액션이 있어야 돼요. 작은 그 한 영혼 마음에 품으신 기도하셨습니까? 그렇다면 구역들이 함께 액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그 영혼들을 정말 영적 물적으로 돌보고 필요를 채워주고 기도하는 그런 은혜가 오늘 우리 구역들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 잊을 만큼 겸손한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 내가 무엇을 해놓고도, 저는 또 해당이 안 되네, 아까 자랑했으니까.
무언가를 해놓고 어떻게 됩니까? 그걸 잊을 정도로 겸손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 38절 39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여러분, 나그네를 영접했던 것, 작은 자 한 명이 헐벗은 것을 보고 옷 입힌 것, 여러분 이것은 지금 양의 무리에 속해 있던 사람들이 했던 것들이거든요. 선한 행위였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기억이 안 나서일까 제가 고민해 봤거든요. 여러분들은 기억 안 납니까? 누구한테 뭘 해주면, 선한 행위 하면? 기억나죠? 기억나요. 그런데 오늘 포인트가 뭐예요? 그것을 잊을 만큼 겸손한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저는 예수 믿는 우리에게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공로주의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몇 년을 구역장을 했는데, 내가 얼마나 섬겼는데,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어느새 이게 나의 공로가 되어지는 거예요, 내 안에서. 그리고 그 공로를 인정해주지 않을 때 눈이 돌아버려요. 그죠? 그리고 오직 은혜가 중심이 되어야 될 공동체 안에 자기 공로의 탑을 세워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받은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내가 섬긴 열심만이 그 자리에 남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왜 서운하다고 하는 줄 아십니까? 내 공로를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수고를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거든요. 내가 베푼 것은 또 다 기억해. 근데 내가 받은 것만 또 다 잊어버려요. 그죠? 제가 지난주에 20년 만에 우리 총신대학교 동창회 모임에 갔습니다. 목요일에. 그래서 20년 만에 거의 막 처음 보는 우리 동창들 졸업하고 나서 이렇게 처음 만나게 되는데, 어떤 친구는 딱 보자마자 뭐가 있냐면, 제 머릿속에 갑자기 딱 드는 거예요. 쟤 예전에 저한테 밥값 준다고 해놓고 안 줬던 애인데, 이게 먼저 막 떠오르는 거예요. 그 친구를 보자마자. 야, 여러분, 내가 누구를 위해서 해줬던 것은 평생 잊지 않고 20년간 기억나고, 내가 받은 것은 하루 만에 잊어버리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빌려준 사람은 20년 기억해도 빌려간 사람은 하루만 지나도 잊어버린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받은 것은 내가 준 것은 잊어버리고 내가 받은 것을 영원히 간직하는 것. 이게 저는 모든 관계의 회복이라고 생각해요. 부부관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뭐 해줬는데, 내가 뭐 해줬는데, 이것만 기억하고 내가 뭐 받았는데는 기억하지 못해요.
그럼 부부관계가 어려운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구역 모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수고했던 거 있죠? 빨리빨리 잊어버리세요. 그리고 받은 은혜와 구역원들의 섬겨진 손길은 영원히 여러분의 마음속에 간직하세요. 그럴 때 우리의 구역의 모임 가운데 은혜의 이야기가 계속 피어나지 않겠습니까? 모이면 맨날 하는 이야기가 내가 뭐 했는데, 내가 뭐 했는데. 여러분, 이런 공동체는 단언컨대 죽은 공동체예요. 영적으로 무뎌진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만나면 맨날 하는 이야기가 뭐예요? 내가 우리 구역원에게 기도받은 이야기, 섬김 갚고 돌봄받은 이야기, 그리고 내가 은혜 받은 이야기들, 그 이야기들만 그 가운데서 이루어질 때 여러분, 그 구역은 살아있는 공동체요, 성령 충만한 공동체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말씀 정리할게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구역 모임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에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다고 했어요? 작은 자 한 영혼. 올 한 해 우리 구역 모임의 포커스가, 우리 구역 모임 안에서 어려운 분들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경제적이나 질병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 올해 한 해가 기도하는 교회니까 여러분, 구역 모임 시작하실 때 무조건 처음 시작할 때 그 인원들, 함께 모이지 못하는 인원들, 그리고 그 안에서 어려운 상황에 있는 인원들 위해서 우리 같이 중보기도하면서 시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넘어 액션이 있는 신앙, 액션이 있는 우리 구역들 되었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공로는 사라지고 오직 은혜만 가득한 우리 구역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